봤어? 이걸 굳이 잡아야 됩니까? 자, 맞상장기도 일단은 여러분들은 맞상 두지 마세요. 그냥 맞상장기는 이 구포진을 추천드립니다. 지금쯤 또 전적을 열어보고 얼음이 되신 거 아니겠지? 시옷 받침 아니고 지읒 받침 이렇게 상이 나오고 상이 나갔을 때 교환이 되는 거. 자, 제가 여기서 또 한 번쯤 설명 한번 할까요? 왜 맞상하면 안 되는가? 맨날 물어봐. 맞상 왜 맞상 안 두세요? 맨날 물어보시는데, 응? 이 초나라는 한, 한 해에 비해서 일 점 오 점을 하나한테 주죠. 주죠. 일 점 오 점을 주는 대신 두 가지의 이 선택적 권리를 얻어요. 권한. 그 중에 하나는 먼저 두는 거. 두 번째는 상대의 이 상차림을 보고 나의 상차림을 선택하는 거. 이 두 가지를 결정할 수 있는 이제 그 권한을 얻는데, 지금처럼 초가 이렇게 상 나와서 지금 교환이 됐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큰 기물이 총 열여섯 조각입니다. 여덟 개, 여덟 개, 열여섯 개인데 열여섯 조각 가지고 이 얽히고 설키고 형태를 만들어서 일 점 오 점을 뽑아야 되는데 이제는 열네 조각이 됐기 때문에 수를 낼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줄어든 거예요. 경우의 수 자체가. 그러면은 덤 뽑을 확률도 그만큼 떨어졌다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렇게 맞상을 초잡고 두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Understand? 이제 그만 물어보세요. 오늘 계신 분들은. 이해되세요? 왜 맞상 두면 안 되는가? 구단까지 무패해봤죠. 음. 이 상마, 상마 이 선택하는 것을 상차림이라고 하죠. 나 이해 안 된다 하시는 분 손 조금 더 상세하게 해주세요. 아, 그래, 맞아요. 한마디로 불리하니까 그냥 안 하시면 돼요. 맞네. 음. 자, 양포 분할. 이것은 쉬웠으니까 삼 주를 잡아주고, 이, 지금 막상 안 두, 안 둘 수가 없어요, 지금은. 아니, 여기 양보 못해. 양보 못해. 차기를 열어줄 수는 없지. 아이고, 아이고, 깜짝아. 멍군. 닫고 양보 못해요. 아, 이분 고집 있네. 결국 똑같은 그림인데 저는 안궁을 해버렸죠. 야, 야, 양보 안 한다. 어? 야, 이거 진짜 카장룰 그지 같다 진짜. 야, 이거는 아, 이게 왠지 진 기분이네 이거. 밀어. 너 음, 지켜주고 이제는 차기 열겠지. 저도 엽니다. 지금 반복수를 통해서 이득을 봤다 이거죠. 나 뒤끝 장난 아닌데 진짜. 확실하게 이제 밉니다. 지금 중앙 음, 밀어. 밀어.
잘 두시네. 자, 보세요. 묘수 들어가니까 잘 보세요 지금. 아, 이거는 수읽기 안 해. 그냥 공격. 수읽기 안 해도 돼 느낌적으로요. 어? 아, 여기 오는 수가 있었어? 아, 그래? 아이고 <laughs> 잠깐만. 왜 여기는 생각을 못했지? 삼시가 일단 안 먹을 수 없네. 상졸타하고 마가 이렇게 내려와서 차를 쫓을 수도 있죠? 죽여? 밀면 이게 뭐야 뭐야 하겠지. 이게 뭐야 뭐야 하겠지 아마도. 포로 잡으면요? 아, 그러면 넘어가면 차가 죽죠. 마로 잡으면 넘어가면 말을 죽이죠. 그럼 마대마 교환이잖아. 졸병대 교환이고. 근데 귀마 빠졌으니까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당황스럽죠? 이런 수 처음 봤죠? 아마 두면서 이런 수, 어 뭐야, 이, 이 깜짝 놀랬을 거야 분명히. 마가 잡겠죠 그럼? 차로 말을 잡으면 차 대 마포 교환이면 그냥 백이십팔 도 인사해야 돼요. 폴더 인사해야 돼. 백팔십 도면은 이건 뭘까? 정체를 알 수가 없는데 이거는? 이건 무슨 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 일단은 차니까, 한국 장기는 차니까. 아, 차사타구나. 아, 미쳤다. 그걸 보셨구나. 하... 야, 이건 좀 크다. 이거 잡으면은 포 먹고 장군에 사 닫으면은 마 먹으면서 이 마 선수로 걸리잖아. 와, 너무 잘 뒀는데? 이거 손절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니, 이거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야, 이 수를 둘, 그럼 이, 이거를 보고 하, 아래쪽 차가 이 삼 주를 잡은 거니까 이분의 수읽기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알 수가 있죠. 상대가 언제부터 이 수를 봤는지 대단하네요. 어마무시하다. 자, 일단 빠지고. 아, 이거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삼 점 손해봤잖아. 못 잡겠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딱 이득 보니까 바로 싸매버리네요. 마가사를 지켰죠. 이 병, 이, 아, 너가 얼마나 활약하느냐에 따라서 이번 판의 승패다. 어, 이 사이즈가 있네. 어, 씨, 오십 퍼센트인데? 밀면 하포한단 말이죠. 안 밀 수가 없나? 때려 장군이 나오나요? 자, 일단은 이게 상대에게 상병타라는 경우의 수를 주지 않을게요. 여기에 다리 빠지면서 막 차가 사먹고 막 차가 포먹고 이렇게 돌진하는 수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경우의 수 자체를 없앨게요. 사실 그렇게 뭐 무서운 건 아닌데 부담스러운 수죠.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여기, 여기 치는 거는 좀 제 생각에는 오히려 저한테 좀 도와준 수예요. 이런 원앙마 형태를 갖추면서 나중에 이 마가요, 들어가면서 이 포를 선수로 걸거든요. 게다가 이 병이 아직 살았다라는 거, 얘가 어떤 가시가 될지는 아무 아직 알 수가 없겠죠.
말을 주세요. 마가 귀로 나오면은 <laughs> 아, 마가 귀로 나와도 먹고 들어갈 수가 없구나. 아, 실수네. 그럼. 아, 그러네. 그럼 다리가 두 개죠. 응? <laughs> 잘 막으시네. 자, 마가 올라서면서 상위차를 건다. 상위차를 건다. 상위차를 건다. 음, 무리하지 않을게요. 아, 마가 올라서면 차가 사먹고 장군의 궁이 잡을 때 차가 포먹고 장군의 외통수죠. 자, 이렇게 포. 이제는 포가 갈 데가 없어요. 상대는 이 포가 죽으니까 막 여기서 승부를 볼 수가 없을 겁니다. 아, 승부를 봤어? 이걸 굳이 잡아야 됩니까? 이런 차는 잡는 게 아니에요. 차가 포를 잡으면 차가 말을 잡으면 병수로 장군의 궁 천궁할 때 외통수죠. 그래서 이렇게 포를 잡으면서 이거 먹어주세요 하는 거 먹어주세요. 이거 먹어주세요. 말을 잡는 순간 이렇게 쓸어서 천궁 만들고 여기 장군의 외통수. 그래서 이 차는 결국 사를 잡으면서 차사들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가 차를 잡은 게 아니고 한 차가 포를 잡으면서 선수를 건 거예요. 자, 넘어갈게요. 후수 귀마로 응수하겠습니다. 좌원앙마 차길 열어주고 뭐 마가 나오겠지. 중앙병 열어서 이게 공간을 미리 확보할게요. 그리고 공간 확보됐으니까 너네는 이 올라오지 말라고 일단 묶어놓고 상진출 안궁하겠습니다. 진출. 매우 공격적으로. 어, 이건 좀 미스 아닙니까? 아, 밀면은 두 칸 빠지면서 외통수가 있다 이런 주장이군요. 좋아요. 인정. 사까지 닫아주기. 한 박자 더 참을게요. 차길이 좀 봉쇄긴 한데 이건 조금 느리게 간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대신에 이런 의미는 뭐냐, 언제든지 졸병을 밀어서 전투 붙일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 이게 좌측차가 나와서 분명히 오른쪽 전투를 도와주거든요. 상대 초차는 왼쪽에 갇혀있죠. 이렇게 넘고 이렇게 넘으면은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게? 우진 전투를 한다라는 건데, 우진 전투를 할 때 확실하게 차 한 대 갇혀있기 때문에 유리하게 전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물 배치에 약간 뭐 길이, 길이에 맞는 거죠. 여긴 냅둬, 일단 냅두고 부셔야 돼요. 여기 삼 주를. 우진을 부셔야 돼요.
잡고 일단 명마가면서 조를 당기게 만들고. 아, 여기까지 뛰어, 이렇게까지 뛰어놀 걸 그랬구나. 조금 아쉽네. 근데 죽어있는 거예요 이거. 양빵. 결국은 이게 바로 차입니다. 이 판 위에서 가장 센 기물은 뭐예요? 차잖아요. 차. 차를 확실하게 활용한다라는 거죠. 이 차 활용이 안 되죠. 기물 배치도 삼합병이고 양졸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게 힘이 강한 쪽으로 전투를 붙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당기면은 사선 와서 계속 쫓기니까 옆으로 쓸어주고 계속 양득 걸려있죠. 그리고 다음 수는 이선입니다. 이선 가서 포가사를 때리겠소 라는 뜻. 좋아요. 뭐 지금 뭐 마가 나온다는 뜻이겠죠. 상 달라고. 지켜주고 지켜주고. 아이, 이거는 상졸도 해버리죠. 여기도 해도 될 것 같아요. 기물 정리하는 겁니다. 뭐 여기도 <laughs> 기물 정리할까요? 그냥 마무리 수순. 이게 마대를 안 하면 사선 가서 포 달라고 하기 때문에 마대 할 수밖에 없죠. 아, 이런 건 뭐 그냥 대충 치죠. 내려가세요. 나오지 마시고. 자, 기물 정리 또 할까요? 병을 민다. 음, 조리병을 못 잡으니까 포가병을 잡는다. 마가 올라서서 차포를 건다. 그럼 차가 두 칸 내려올 수밖에 없죠. 마가 조를 쳐도 되고요. 아, 이건 뭐 차가 졸 잡으면서 기물 정리해도 되고. 일단은 차포졸 에이비씨 절대적이에요. 안 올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마가조를 치면은 두 칸 빠지면서 이게 불편해지니까 이건 뭐야? 잘못 뒀죠. 그냥 마가 포 때리려고 했어요. 아니, 차가 졸 때리고 포 잡으려고 했어요. 상대는 지금 뭐 여기 와가지고 어떻게 한 방 노리겠다 요거 말고는 없습니다. 사실상 여기 오겠죠. 마장 치면 궁 돌면 이렇게 마가포를 때리죠. 그러면 차가포를 때리면 그냥 돌면 아무것도 아니죠. 포가 넘어오거나, 아니 넘어오면 안 되지. 사를 뺄 수밖 빼야 됐어. 아, 사도 못 뺐지. 궁이 들어가면 마장이지. 이거는 지금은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만. 기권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기권하세요 이런 뜻이죠. 덤승부. 아니 선생님, 아 이건 아니지. 아 나 이거 기권 못 해주는데. 아 이거 어떻게, 아니 기권을 해줄 수가 없어요 지금. 이제는 장도 못 쳐. 올라가지고 또 장치겠지? 아 근데 어차피 이거 차를 살리면 막아 죽, 죽기 때문에 차병 남아도 상대는 끝까지 했을 거예요. 어차피 똑같아. 장 맞기 싫어. 야 이거 좀 육 단 이 패 수수님, 아 여기 <laughs> 그렇죠. 기권해야죠.